환율이 정말 심상치가 않습니다. 오늘 원달러 환율도 천사백육십팔 원에서 출발을 했는데요. 왜 이렇게 요즘 이렇게 급등한 건지 그 이유부터 짚어주실까요?
뭐 기본적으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이걸 어렵게 보실 필요는 고환율이라는 것은 달러의 수요가 많다. 그러니까 강달러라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어, 경상수지가 흑자가 돼. 아니 수출 많이 해서 수지인데도 왜 그래? 그만큼 이제 달러에 대한 어, 소비가 많아졌다. 그러다 보니까 달러의 이 양이 좀 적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른바 달러의 가치가 높아지고 환율이 높아진다.
음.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비상계엄 직후에 이제 불안정성 때문에 천사백팔십사 원까지 급등을 했고 사월 달에도 이제 비슷한 상황이었는데 어, 이재명 정부가 출범하면서는 상당히 안정세에 접어들었거든요. 유월 말에 천삼백 원대로 내려왔었는데 다시 이제 천오백 원대 위협을 받으면서 이게 뉴노멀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게 이제 어, 미국의 금리가 인하가 돼야 달러 유동성, 달러 양이 많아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달러 가치가 좀 내려갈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환율이 이제 좀 고환율이 아닐 수도 있는데 이제 여전히 강달러다.
음.
또 해외 투자를 많이 하다 보니까 달러 나갈 일이 많다.
음.
이렇게 되고 이제 서학개미 투자도 뭐 그중에 일부분이라고 봐야 되겠죠. 지난 시월 말을 기준으로 해서 해외 주식이 무려 천칠백억 달러입니다.
네.
이렇게 외국에 어, 달러가 나가 있다. 우리 달러겠죠. 우리 자산인데 어, 해외 주식을 투자하다 보니까 이백조 규모가 나가 있는데 경상수지가 흑자가 돼도 앞, 앞서 말씀드렸듯이 어, 이게 수입되는 것 자체가 줄어서 어, 달러 수요는 여전히 큰 상태가 되면 아니 수출 많이 해서 흑자인데 왜 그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고 또 이제 이때 돈을 번 기업들이 달러를 보유하면서 이걸 시장에다 돈을 안 풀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도 좀 가지고 있어야 되겠어. 달러가 고환율이니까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 또 이제 더군다나 어, 한미 이 관세 협상에 의해서 우리가 또 미국에 투자를 해야 돼. 이건 당장 일어난 일은 아니니까요.
네.
해외 투자를 이제 지금 기업들이 많이 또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달러가 또 해외로 나가야 되죠.
예.
이게 이제 원화 약세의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최근 환율 고공행진으로 구윤철 경제부총리는 긴급 기자간담회를 열었습니다. 관련 내용 듣고 오겠습니다.
정부는 투기적 거래와 일방향 쏠림 현상에 대해 주의 깊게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변동성이 지나치게 확대되는 경우 단호하게 대처한다는 기존 원칙하에 대응해 나갈 예정입니다. 연금의 해외 투자가 단기에 집중되면서 물가 상승, 구매력 약화에 따른 실질소득 저하로 이어질 경우 지금 당장의 국민 경제 민생에 미칠 부정적인 영향도 고려해야 합니다. 뉴 프레임워크 논의는 환율 상승에 대한 일시적 방편으로 연금을 동원하기 위한 목적이 전혀 아닙니다. 기금 수익성을 훼손하지 않으면서도 장기 시기에서 연금을 안정적으로 지급할 수 있도록 근본적인 대안을 마련코자 합니다.
네, 이례적으로 기자간담회가 진행이 됐습니다. 이렇게 환율 변동성이 확대되면 정부가 개입을 해서 단호하게 조치를 하겠다라는 이야기예요?
예. 근데 이제 구윤철 부총리 얘기를 잘, 잘 들어보면 너무 정부가 구체적으로 어, 노골적으로 어, 개입을 하겠다.
예.
이건 상당히 좀 어, 불가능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미국이 환율 관찰국이나 이렇게 또 지정을 해버릴 수도 있거든요.
어.
그걸 또 강도를 높일 수도 있거든요.
네. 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우리로서는 그게 이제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정부가 할 수 있는 이 합리적인 범위 내에서 역할을 하겠다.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데 어, 구윤철 경제부총리는 기자간담회를 개최해서 환율에 총력 대응을 하겠다.
네.
근데 이게 대응을 안 할 수는 없는 것이, 왜냐하면 이렇게 될 경우에 고환율은 고물가가 될 수 있거든요.
음. 음.
수입 물가가 높아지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는 우리 내부의 인플레 우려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른바 우리가 이런 경제지표에서 브이아이엑스, 빅스 지수, 변동지수가 높아지는 건 결코 우리 경제는 좋은 건 아니거든요.
네. 예.
일각에서는 이제 어 이게 우리가 수출 경쟁력은 더 높아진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되는 경우 외국인 투자자들은 또 빠져나가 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는 주요국의 리스크나 국제 금융시장의 불확실성이 확대될 수 있다. 대응해야 된다. 대응해야 됩니다. 이제 투기적 거래라든지 이제 쏠림 현상, 뭐 서학개미라든지 외국 투자 쪽으로 너무 이제 달러 수요가 많아지다 보면 이런 일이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구윤철 부총리는 환율 변동성이 확대될 경우에는 단호히 대처하겠다. 정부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 있습니다. 그것도 또 해야 됩니다. 이른바 환율 안정 뉴 프레임워크를 가동하겠다. 기재부와 한은과 또 복지부와, 복지부가 이제 국민연금을 운영하는 주무부처입니다. 그리고 이제 국민연금까지 사자협의체가 구성되는데, 이렇게 해서 뭐 우리 내부적으로 할 수 있는 일, 일을 또 합리적인 범위 내에서 어, 구 부총리는 주요 수급 주체들과 시장 안정을 논의하겠다.
네. 네.
필요한 그런 조치로 보입니다.
네, 말씀하신 새로운 프레임워크, 이 사자 협의체를 가동하겠다고 했는데 어, 여기에 대해서 국민연금이 사실 국민의 노후자금 마지막 보루인데 이걸 환율 안정을 위해서 쓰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일각에서 나왔습니다.
음,
여기에 대해서는 선을 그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 상당히 또 불안해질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이른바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수익성을 위해서도 또 어, 외환시장의 안정을 위해서도 조화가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왜 국민연금을 언급했냐면 국민연금이 가지고 있는 해외 자산이 우리 외환 보유고보다 더 많아요.
어. 네.
그래서 이게 역할을 안 할 수는 없겠구나 이렇게 판단하기 때문에 뉴 프레임워크에 넣은 겁니다. 그래서 국민연금 뉴 프레임워크 논의를 하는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일각에서 우려하는 것처럼 환율에 대한 동원하는 건 아니다. 그런 안정, 안정적으로 운영돼야 되는 기금인데, 근데 국민연금이 세계 삼 위 연기금이고 우리 지디피가 일 년에 이제 한 이천사백조 원, 이천육백조 원 되는데 지금 국민연금의 총액이 한 천삼백조 원, 천사백조 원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디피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상회하지 않느냐.
음.
그러면 역할을 안 할 수는 없다 이렇게 보고 국민연금의 규모는 앞으로 이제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국민연금의 해외 자산이 더 비중 있게 늘어나 버리면 이건 부담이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국민연금의 수익성은 보존한다. 하지만 이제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면서도 이런 환율 변동에 대해서도 좀 역할을 할 수 있는 조화는 필요하다라는 이야기인 것이고, 그래서 이제 일각에서 이야기되는 서학개미에 대한 페널티 이야기도 나오고 있긴 합니다.
음.
이걸 당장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이제 환율이라는 것이 워낙 민감하기 때문에 검토는 한다는 것이고, 또 이제 환전 인센티브는 뭐냐면 많은 달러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이제 이 달러를 이런 시장 안정을 위해서 환율 안정을 좀 내놓는다. 이 원화로 좀 이렇게 매도를 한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는 조금 더 우대해주는 환전 인센티브 가능성도 열어놓고 있습니다.